어디 가고 있는 거죠?
지금 흰여울 문화마을이요.
흰여울 어쩌고저쩌고. 응.
부끄...
흰여울 문화마을 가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처음인데요.
저도 처음이에요.
감천 문화마을만 가봤는데요.
아, 거기보다는 기쁨이 두 배, 행복도 두 배. 너랑 나랑 두 배.
이제 부끄러우니까 끌게요. 별 깼어. 으악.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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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바다네. 바다네요.
마, 부산 아이교.
갑시다. 저 외국인 언니 오빠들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인정, 인정. 그거, 그곳은 짐이 될 것 같아서요.
기대했잖아요. 그건 맞죠.
그냥 사죠.
사자고요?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그지 새끼들이기 때문에
그거니, 거기 있어도 되나요?
안 돼요. 아하, 아주 잘 가고 있는데요.
직관대로 찾아가는 거야. 전령 해안도로. 어.
전령 해안도로라고 합니다. 오, 뭐야? 그, 저거? 돌고래인 줄 알았어.
응.
와, 뭐야? 어.
어, take picture 한번 할까요?
네. 오, 이쪽으로 가면 예쁜 카페들이 많나 봐요. 좀 예쁜 곳을 발견했는데 있는 똥. <laughs> 현정아. <gasps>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진짜 연예인 같아요.
사쿠란보.
해주세요. 사카 한번 쳐주세요. 어, 네. 자, 지금 우리의 위치. 두레박 샘터. 전망대에 한번 가볼까요? 어, 난 여기 처음 와봐, 부산 와서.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좀 새로 생겼나? <laughs> 몰라요.
<laughs> 새로 생겼네, 이 지랄.
<laughs> 그러니까. 어, 여기 켈리 하는 데인가 봐요. 켈리 공방. 역시 너무 귀여운데? 오, 여기 좀 무서운데.
저기 인터넷에서 서치했을 때 나왔던 거.
아, 그래요? 귀엽네. 와, 개 이쁜데? 와, 이쁜데요, 언니? 죽은 줄 알았네. 어, 미안, 미안, 미안. 갈게. 미안. 갑시다. 동굴로 갑니다, 동굴로.
몬스터 핫한거.
예, 예, 예. 세종 무열왕이 도대체 우리 우정 절대 절대 변하지 않도록 약속.
그렇지 말자. 우리 부산에 그래도 처음으로 여기 같이 와봤던 데니까 싸워도 이기지 말자.
<laughs> 야, 내가 이겼어?
콸콸콸.
자, 우리는 지금 광안리로 가려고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오빠 앞에 가.
드디어 도착. 갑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보.
응.
너무 아플 거다.
<laughs>
너무 아파.
이지랄.
저도 한 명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음, 아니요.
네, 네.
특별히 찍어드리죠.
정말요? 너무 감사해요.
아,
현정님이 절 찍어주시다니 이렇게 영광일 수가 없네요. 가문의 영광이에요.
와, 진짜 가진, 가진 게 끝판왕이다.
고, 고씨, 고씨 가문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걸요?
아, 그럽니까?
네.
정말 가정서 배고프네요.
네. 언제 다섯 시 반 됐죠? 아직 한 시간 남은 건가요?
<laughs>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잉여롭게.
설마로? 음, 너무 슬프당. 배고파. 지금 몇 시부터 뭘 못 먹은 거죠? 아침만 먹고 이게 처음이죠?
네.
배고프네요. 그래. 그래, 이거, 이거 두 개랑 이 사시미만 시키자, 일단은. 저희 주문이요? 저희 이 인 사시미 하나랑요.
네.
어, 레몬소다 이거랑요.
네.
이거 하나요.
하나씩 드릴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제, 제, 제 찍어드릴게요.
둘, 셋.
맛있다.
먹어보세요.
아, 이건 뭐.
맛있겠다.
순삭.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칠 분, 저희는 지금 광안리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어, <laughs> 그냥 놀라고 갔더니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광안리로 가고 있어요. 광안리에도 사람이 없어요. 그냥 집에 갈 거예요. 띠브라. 오늘 되는 일이 약간 없어요. 약간 고등어 초밥도 못 먹고, 그쵸? 그건 나만인가? <laughs> 내 이름을, 내 이름 써준다며요.
아, 내 이름 쓴다고 했는데요?
아, 내 이름도 써줘요. 내 이름도 써준다며요.
이게 뭐야?
내 이름도 써줘요.
이게 뭐야?
내 이름도 써줘요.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요. 내 이름은요?
아이, 진짜.
와우. 하트는 아닌데. 아, 가운데 갈렸어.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 손 담그기. 가위바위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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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떡하냐?
나 장가야지.
<laughs> 아, 이제 지안.
밀지 말라고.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봐. 아우대씨 미치지 마.
너 안 미쳤는데?
<laughs>
이거, 이거의 유래를 아세요? 이렇게 봉다리를 이렇게 뜯는? 제가 초등학교 때 수영 학원을 다녔는데 수영 선생님이 거기서 이렇게 뜯어주셔가지고 맨날 이렇게 뜯어먹어요. 에이에스엠알. <laughs> 죄송합니다. <gasps> 연예인이세요. 정답. 동심이 아주 술 깨기 딱 좋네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그치? 빨리 주세요.
맞네.
자, 오늘의 시.
아득한 옛날 장산구.
죽을래? 자, 제가 이어서 짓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사발의 결혼식. 임은 떠나도 사랑은 못 잊어.
고시알 주름 생기네 이제.
어.
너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주름 생기지.
고스레가 뭐죠? 뭐야? 나 엄청 주름 개쩔어?
그래? 우리 늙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상한 것만 하면 됩니다.
아, 그래?
<laughs>
다음번에 부산 올 때는 의정이 남자친구와 함께.
그래서 야, 가자! 간다, 바이바이. 우리가 갈 곳. 안녕, 드디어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어, 어, 어.
어머, 얼굴이. <laughs>
매직, 매직, 매직.
예.